안녕하세요. 임재현입니다. 삼십 주년을 맞이한 헤브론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유튜브 방송입니다. 오늘 또 두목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두목님.
예, 반갑습니다.
네. 머리 너무 내리지 마세요. 반짝거리니까. <laughs> 네, 할렐루야.
예.
막 지금 막 떨어지고 난립니다. 예. 우리 함께하는 우리 헤브론 사역의 목사님들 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그 지금 네 번째를 맞이하잖아요.
예.
네. 근데 가슴에 새긴 삼십 이 유니폼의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요거는 헤브론이 올해로 창립 삼십 주년, 아, 삼십 년을 기념하는 기념 티셔츠입니다.
네. 네. 음. 네. 음. 아, 네, 네. 이거 아무나 주는 게 아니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안 줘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냥 사 주째 이제 교복만 입고 있습니다.
<laughs>
교복만.
나도, 나도 우리 총괄 사업본부장한테 사서 있습니다.
네. 아, 아, 총괄본부장님 어떻게 관리를 잘, 아,
아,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 좀 줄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우리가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것을 우리가 다 그냥 다 배분을 해줬어요.
네. 예, 예.
어, 해줬는데 모든 분들이 에, 그냥 무료로 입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작은 선교비, 저 작은 기부라도 해야 된다는 이런 마음을 가져서 그걸 우리 헤브론의 어떤 수익금으로 하지 아니하고 우리 중요한 일꾼의 어떤 선교비가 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의미에서 모든 일체의 기념 품목을 우리 사업본부장한테 맡기고 우리 스스로가 먼저 사서 입는 이러한 시스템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 예. 그러면, 예, 예. 네. 음. 예. 네. 네. 예. 음. 네. 음. 네. 음. 예. 근데 감독님한테 돈, 이게 옷 드리면 돈 줍니까? 네, 돈.
잘 주세요.
아, 잘 주세요? 아, 그러면 다행입니다. <laughs> 네.
이제 그런 형편이 됐습니다.
오늘은 좀 이렇게 목회자 축구에 관해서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보면은 한국의 목회자 축구팀이 되게 몇 팀 정도 되죠?
아, 지금 뭐 목회자 축구팀이 대부흥을 일으켜서 전국에 한 백여 개가 되죠.
네.
백여 개가 되는데 다 그분이 그분이에요.
네. 아.
네네네.
또 이제 오십 개가 되었을 때도 그분이 그분이고, 또 그분이 이리저리 가서 또 팀 하나를 만들어서 그분이 그분이고, 예, 다 그분이 그분이고.
그분이고 그분이 그분이고
우리 그 두목님의 새로운 또 닉네임이 하나 생겼어요.
니김이.
니기미, 니기미.
<laughs>
<laughs> 니기미 두목님. 이제 앞으로는 니기미 두목님으로 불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에,
예, 예, 예.
할렐루야.
뭐, 이, 네, 별로 좋지 않은 표현으로 표, 이렇게 단어가 되어지는데, 실은 여기에 이제 새로운 각도로 우리 유도목님께서 그 단어를 사용해서 적용하는 그 니기미 적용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불러주세요.
그 나중에 계속 이 얘기를 하도록 하고. 음.
실질적으로 목회자 축구, 어, 하는 그 단체 속에서 심판으로도 헤브론이 참여하고 또 직접 팀을 구성해서 또 뭐 친선으로도 하고 하는데 그때 참여했던 우리 또 멤버들이잖아요. 지금까지도.
그렇지요.
예. 어때요? 저 한동희 선교사. 어, 목회자 팀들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어, 참 은혜롭죠? 시험 만들고 참 잘하시죠?
예.
예.
<laughs> 기쁨도 있었고 또 아픔도 있었고 그랬습니다.
어, 네. 아, 여기서 또 아픔에 대해서 우리가 또 그냥 넘어갈 수 없네. 어떤 아픔이 있었습니까?
어, 제가 이제 심판에 입문을 해서 이제 목회자 대회 심판을 보는데 아무래도 어, 여러 대회를 마- 많이 보았지만 목회자 대회가 아주 가장 힘든 이제 또 그런 축구 대회 중에 하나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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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뭐 퇴장도 여러 번 드렸습니다.
이, 예. 와, 퇴장.
<laughs> 예, 예, 예.
목회자 축구에 퇴장까지. 와, 이럴 때 어떠세요? 굉장히 난감하지 않아요? 그 전체 총 감독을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심판에도 그 대회 주최에도 전체적으로 하는데 그럴 때 심정 어떠셨어요? 네.
지금은 그 우리 할렐루야와 헤브론이 그래도 잘 질서 있게 만들어 놔서 그 안에서 그분들이 보고 배우고 또 그렇게 실천을 해서 그런 것이 많이 사라졌지만은 초창기 때는 뭐 세상 축구랑 뭐 별반 다를 게 없었어요.
음. 네. 음. 네. 네. 음. 그렇죠.
지금도 일부의 몰직각한 목사들이 그러한 행위를 하고 다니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음.
빨리 정신 차리고 목회자의 정체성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음. 예.
우리가 목사로 부름받았으면은 목사가 가장 귀한 우리의 사명이지 축구는 그 다음의 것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어떤 그 도구, 그렇지 않으면 또, 어, 세컨 사역의 어떤 그런 부분을 차지하는 그게 주 사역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예, 예. 그 문 목사님도 정말 많은 게임도 보시고 직접 참견했는데 어땠어요? 그 우리 한성교사는 거기에 대해서 시험 든 거 구체적으로 말 안 하는데 <laughs> 어때요? 본인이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음.
저도 구체적인 건 네, 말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왜 그러죠? 왜, 왜, 왜 어려운 거죠? 우리 뭐, 네.
저도 이 한동희 선교사처럼 퇴장도 여러 번 많이 줬었고
퇴장 줄 때 순순히 나갑니까?
뭐 순순히 나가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도.
네. 우등 까는 분도 계십니까?
아, 예전에
아, 야, 이거 큰일 났네. 야, 와, 야, 그러면은 지금 이 정도의 단어를 아끼는데 그런 환경 속에서 지금 거의 그런 분위기가 안 잡히, 없잖아요.
더 이상 말은 안 하겠습니다.
그런 틀을 잡아가기 위해서 굉장한 수고와 노력이 있었을 텐데 어떻게 했길래 그렇게 지금은 이렇게 정착이 잘 돼가고 있습니까?
아, 그때 당시는 수원 월드컵 보조구장에서 어, 경기가 있었는데 우리 한동희 선교사가 그때 주심을 봤었어요.
네. 음. 예.
예.
브라질 같은 데는 십육 세에서부터도 이 심판들을 봐요.
음.
왜냐하면 심판을 보면 축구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아. 음.
그래서 심판들을 어린이들 많이 시키고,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나이가 거의 한 사십 먹으면 심판으로 쓰려고 하지 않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주심을 보고 있는데 에, 퇴장 행위가 나와서 퇴장을 줬단 말이에요.
네. 네.
나가면 돼야 되는데, 야, 이 새끼야, 너 몇 살이야?
음.
아, 이렇게.
어.
아니, 심판 보는 거랑 나이가 몇 살이 무슨 상관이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나가라고 그랬더니 바깥에서 구경하던 사모님이 애기를 업고 뛰어들어오는 거예요.
사모님이.
예.
예.
네가 뭔데 우리 남편 목사인데 퇴장을 시키냐 이거야.
목사님을 퇴장시키냐? 아, 이런. 예.
예, 예.
세상에.
나 참 이거 뭐, 뭐, 머리가 뭐가 이제, 예, 그때 다 빠졌어요.
아, 그때 다 빠지셨구나. 아, 진짜.
예. 부여에서 심판을 보는데 장로님 한 분이 학교 교장 선생님이요.
네. <clears throat> 네. 음.
프리킥이 나왔으면은 프리킥 지점으로부터 구 미터 십오를 떨어져야 되는데 사 미터뿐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예. 아, 진짜 맞으면 다치는데, 공 맞으면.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그래도 싫다는 거예요.
음.
사 미터. 근데 주위에 있던 그 평신도 집사들이 웃기잖아요.
예.
야, 심판! 장로님 말씀 들어! 이러는 거예요.
오.
이런 환경 속에서 헤브론이 자라면서 삼십 년을 왔는데 다 그런 거를 정확히 보면요, 내 편 안 들어줬다고 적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예. 이게 그동안에 우리 삼십 년 역사의 목회자 축구의 배경이었어요. 예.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들
네.
여러 경로를 통해서 배우고 깨우치고 또 어느 정도의 목회를 이루신 어른들이 운동장 안에 들어와서 팀을 리드해 가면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사라졌지만 지금 또 삼십 대, 사십 대 목사들이 축구장에 나오면서 또 어지럽기 시작했어요.
음. 네. 음. 네. 음. 네.
참 이 문제가 앞으로도 한국 교회가 사회를 당면한 문제와 똑같은 양상으로 펼쳐지고 있어서 축구 선교사로서 참 우려되고 염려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죠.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참, 어, 목사님들도 좀 배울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알고 보면 다 교회의 담임 목사요, 부목사요, 리더자 입장에 서다 보니까 자기 주관에 어떤 결정해야 될 부분들이 뚜렷하잖아요. 근데 단체 생활에 와서 그거를 하니까 서로 다 안 되잖아요. 이건 서로 양보하고 합력하고 해서 팀을 구성해 나가니까 그래야 되는데 담임 목사가 담임 목사 하듯이 그냥 이렇게 하니까 그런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어지는데 옛날에 보면은 우리 심판들이 다 검은 옷을 입었잖아요. 요즘에는 패션에 대해서 여러 옷도 입는데 검은 옷을 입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아, 그게 이제 축구 선교학입니다. 축구 선교 역사인데 우리나라에 이 근대 축구가 들어온 지가 이백 년 됐어요.
네네. 예, 예.
이백 년 짧은 역사 속이죠. 그 이백 년에 축구가 영국에서 시작이 될 때에 세 가지 직능의 검정 옷을 입혔어요. 두루마리를.
음, 음.
심판, 판사, 그 다음에
아, 목, 목회자는 어떻게?
목사.
아,
세 사람에게 검정 옷을 입혔는데 이 검정 옷은 기독교나 천주교나 모든 종교에서도 죽음을 뜻하는 권위적인 것을 부여했어요.
음, 예.
그래서 레프리는 하나님의 권위로 검정 두루마리를 입고, 판사는 하나님의 권위로 검정 두루마리를 입고, 목사는 하나님의 권위로 두루마리를 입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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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목사가 한번 설교를 잘못하면은 영혼이 죽고, 판사가 한번 판단 잘못하면은 죄수가 죽고, 한번 심판이 잘못 판단하면 팀이 죽고 선수가 죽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음, 음, 음.
실상 죽은 일도 있어요.
네.
예, 부여에서 일어났던 생활축구에 심판 초보자가 들어왔어요.
음, 음, 음.
그 금천구 팀이랑 시합을 하는데 이 대 영으로 금천구가 지고 있었어요.
네. 음.
칠십 대 축구 시합이에요. 칠십 대 장수 축구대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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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는데 오 분 남았는데 이 초보자 심판이 핸들링을 발견하고서 또 페널티킥을 주는 거예요.
음,
아, 이 대 영으로 끝났는데 심판 그냥 오 분 남았는데 거기 하면 해요 하고 그냥 가면 얼마나 좋아요.
예. 음, 음, 음,
그 푼 거예요. 그랬더니 심판당한 그 형님이 야, 이 새끼야, 이 대 영으로 져가지고 좀 뿔따고 났는데 또 삼 대 영 만들면 네가 속이 좋으냐 이 자식아.
음, 어, <clears throat> 음, 네네.
아, 이렇게 덤빈 거예요. 요즘은 심판한테 욕하면요 바로 퇴장이에요. 네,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빨간 카드를 줘서 퇴장시켰어요.
네,
이 형님이 씩씩거리고 나갔어요.
예.
그래 폐회식을 하는데 이 형님이 쓰러져서 돌아가셨어.
아이고, 분을 못 참으셨구나.
예, 아니 심판이 사람 죽여요.
예. 음,
판사가 사람 죽여요.
맞습니다.
목사가 사람 죽여요.
예, 예.
예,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선수와 죄수와 성도는요, 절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대항하면 안 돼요.
네, 예,
영국의 이피엘, 분데스리가, 라리가 이 모든 선수들 보면요, 심판들이 우리나라 심판보다도 더 못 볼 때가 많아요.
음, 예. 음,
근데 선수들이 다 순종해요.
음,
오늘처럼 뭐 심판한테 덤벼들고 지나가는 선수 딴지 걸고 뭐 이렇게 하질 않아요.
음, 음, 예, 예, 예.
왜 그러냐 하면은 심판의 권위와 고유 권한을 철저하게 믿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기독교 문화, 이 문화에서 자랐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어, 인정하고, 어, 음, 예, 예,
예, 거기 파울 들어오고 이럴 때는 사실 예, 우리 같으면 돌아서서 그냥 주먹질하고 이럴 파울들이 엄청난데도 불구하고 툭툭 털고 일어나서 간단 말이에요.
음, 네, 맞아, 예,
그것은 심판이 판단할 일이지 내가 할 일이 아니다, 이 말씀이에요.
음, 음, 네,
단 한 가지, 위에 잘못을 했을 때 그 감독관이 있어서 심판이 잘못했을 때는 감독관이 치리하지 밑에 사람이 할 수가 없어요.
음, 네, 네, 음,
목사가 잘못하면 하나님이 치리해야지 그 성도가 치리할 수 없어요.
음, 네,
판사가 잘못하면 위에 대법원이나 법관에서 판단을 해야지 죄수가 판단할 수 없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이 기독교 문화요 축구의 정신이.
음, 음, 아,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것을 배제하고 공만 찾아보니까 음.
음,
심판 들고 패가 에?
음,
룰 안 지키고 이러한 것이 초등학교에서부터 대학교까지 또 집사부터 목사까지 다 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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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발 이 설교를 듣고 이 강의를 듣고 심판한테 순종하는 본을 우리 스스로 먼저 음.
음, 음.
보여야 돼요.
그래서 만약 이런 경우가 생긴다면 이제 약간 어불성설인데 심, 예, 운동장 안에 들어가서 심판 말에 순종을 안 하면 만, 그 안 되는 거잖아요.
안 되죠.
그러면은 그 검은 옷 입은 사람의 말에 순종을 해야 되는데, 자, 이제 환경을 바꿔서 교회에서 검은 옷 입으신 분이 계세요. 그잖아요. 목사님이 검은 옷 입으잖아요. 그러면 성도들이 말을 안 들으면 참 이거 참 그렇겠네요. 예, 예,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에게 부여진 그런 어떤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 이걸 가지고 주의 은혜 안에서 잘 활용해야 되듯이 우리도 그 반대의 입장에 들어가서 운동장에서 탁 있으면 심판 말에 딱 이렇게 순종하고 툴툴 털고 나가고, 혹시 내가 잘못했으면 내 얘가 잘못했지 내가 잘못했지 이기 이전에 넘어진 자를 일으키고, 에? 일으키고 심판 말에 순종하고 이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걸 행하려고 그러면은, 행동으로 옮기려고 그러면 이런 이론을 알아야 돼요.
네. 음.
이론을 몰라가지고는 절대 안 돼요.
아하, 그렇군요.
예, 이런 이론을 알아야 돼요.
예, 예.
예.
그 이론을 지금, 아니, 다음 주?
네, 다음 자.
아, 다음 주, 다음 주. 예, 다음 주에 그런 <laughs> 이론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짧게 한 이 분 정도로, 이 분 정도로 한번 이거 한번 줘보세요. 내가 이게 뭔지 몰랐는데, 요거를 한번 이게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기 신학 요쪽에 뭐.
어, 요거 한 면만 설명을 하고 자세한 거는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다음 주에 또 다 하고, 예, 예. 네.
아, 우리가 목사를 되려면, 목사가 되려고 그러면은 이 과정을 지나가야 됩니다.
위에가 신학과 철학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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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상식도 모르는 사람이 목사가 되면 안 되죠.
음,
네. 상식을 다 이수하고, 그 다음에 과학을 이수하고, 그 다음에 철학까지 한 다음에 목사를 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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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이걸 중간에 무시하고 상식도 없는 사람이 목사 되면 사고 칩니다.
음, 그래요.
네, 큰 사고 칩니다. 네, 마찬가지죠.
음, 음,
축구를 하려면요, 맨 먼저 오락을, 아주 초보 단계의 수준의 사람들이 오락으로 여기죠.
네. 음, 오락. 예. 음, 예, 예.
예, 예. 그 단계 위에가 건강입니다.
건강.
건강을 얻기 위해서 축구를 합니다.
예.
그 다음에가 직업입니다.
직업. 음,
돈을 벌기 위해서 합니다.
음,
그러나 축구 문화와 축구 선교는 도구입니다.
음. 도구. 아, 그렇지.
맨 위에 아주 그 고수, 높은 수준이어야지 이것을 어, 이해가 아, 됩니다.
음, 네. 음, 예, 예.
예, 마지막으로 어, 이 축구에 대해서 축구 선수들에게 하는 얘기예요. 이제 축구 선수들.
예, 예. 네.
<laughs> 초보자들은 자기 즐거움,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축구를 합니다.
음, 음, 예, 예.
잘난 체 대지게 하죠.
음, 대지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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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대지개.
이건 초보자예요.
오케이.
두 번째는 팀을 위해서 합니다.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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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아, 팀을 위해서. 그래, 중급 정도가 되는 거네요.
네네, 팀을 위해서 합니다.
팀을 위해서. 음,
정말 축구 고수는요, 팬을 위해서 합니다.
예. 아,
팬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예, 매너, 또 여러 가지 운동장에서, 예, 이게 진짜 프로예요.
음, 음. 프로네요, 프로. 예. 예.
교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음,
초보는 자기 복을 받으려고 교회 다닙니다.
네.
중급은 교회를 위해서 다닙니다.
예.
고수는요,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거를 가슴에 새기시고, 예, 뼈에 묻으, 그리시고, 또 해가지고, 여기에 대한 또 다음에 또 좀 디테일하게, 예, 철학적으로 또 뭐 이런 부분들을 신학적으로 잘 좀 정리해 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야죠. 예, 예, 예. 광고해야죠. 저 티셔츠 하고, 아, 사업본부장.
광고. 아, 티셔츠 광고. 예, 예.
<laughs>
사업본부장님, 티셔츠 광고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이 티셔츠는 헤브론 삼십 년에 어떤 지나온 하나님의 은혜를 담고 미래에 또 헤브론의 그 미래를 담은 하나의 기념비적인 티셔츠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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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를 입으면 헤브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헤브론의
네. 네. 네.
할렐루야.
가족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 티셔츠 입으면서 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네. 네.
이거를 입고 담배를 핀다거나 그러면 사람들이 헤브론 가정인데 왜 저러지?
어. 어.
이런 이야기했어요.
오, 그렇죠.
그래서 이걸 입으면은 거룩해지셔야 되고, 예, 예, 그런 그러나 아, 무료로 드릴 수는 없고 그거 하나의 선교의 선교비의 마련을 위한 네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삼십 대 맞아야 돼. 예, 그렇게. 어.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 자막 밑에 나오잖아요. 후원 계좌 또 이런 거 나오니까 여기에 맞게 원하시면 또 전화번호 나가잖아요. 전화를 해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또 헤브론 사역에 동역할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번 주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진행하면서 도움이 되고 막 공부가 되고 기쁨이 되고 그렇습니다. 자, 우리 어, 지김이 어, 두목과 함께하는 어?
지김이가 아니라 니김이.
뭐지?
니김이.
니김이 니김이 아, 지, 니김이.
괜찮은 단어죠, 모르겠습니다.
네. 하여튼 이거는 단어는 별로 좋지 않아요. 여러분 그 구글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별로 좋지 않은데 이것이 어떻게 좋게 변하는지. 일틀면 술집에서 쓰던 드럼이 은혜 받고 교회로 가져와서 사용하면은 이게 어떻게 변하냐. 성물로 변하는 성물로. 그렇듯이 지김이가 변하는 역사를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니김이.
니김이라 그랬더니 지, 지김이.
아, 나 왜 이렇게 자꾸 지김이야.
<laughs>
아, 자, 다음 주를 또 기약하면서 여기서 맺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할렐루야. 예.